김치나 겉절이 음식하는데 곳곳에 넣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곱게 한 번 더 자르셔도 건조기에 말리셔도 되고 햇빛에 말리셔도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운주우성스님의 템플라이프입니다. 고추밭에 고추가 지금 이렇게 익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붉은 고추 가지고 홍고추청을 담아 보려고 그래요. 제가 지난번에 여름김치를 담을 때 홍고추청을 썼었죠. 삼복에 담아 먹는 김치는 풀이나 사과나 배를 쓰지 않고 이 홍고추만 가지고 김치를 담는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오늘 이 홍고추 가지고 청을 만들어 놓을 겁니다. 홍고추청을 담아 놓으시면 김장김치를 담는 겨울을 빼고는 김치를 담거나 겉절이를 하거나 이러실 때 다 사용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걸 한번 오늘 담아 보겠습니다. 꼭지를 닦는 홍고추 800g입니다. 이 800g을 이게 한 1kg 정도 들어가는 통입니다. 여기에다가 한번 담아 보려고 합니다. 자, 이걸 한번 손질을 하겠습니다. 홍고추를 깨끗이 씻어서 꼭지를 따주십시오. 그리고 이 고추를 적당한 크기로 자르시는데 도마에 놓고 자르셔도 되지만 저는 가위를 좀 사용하겠습니다. 이렇게 가위를 가지고 고추를 한번 잘라 볼게요. 도마에 하셔도 되지만 좀 많은 양이 아닐 때는 가위가 좀 편하더라고요. 적당한 크기로 자르시면 됩니다. 너무 잘게 자르시면 뭉그러져요. 그래서 이렇게 가위로 적당한 크기를 잘라 주십시오. 씨를 빼지 말으셔야 됩니다. 지금 한참 고추가 익어가기 때문에 고추가 달짝한 맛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이용할 겁니다. 도마에 놓고 하셔도 됩니다. 근데 해보니까 저는 가위로 하는 게 덜 번거롭더라고요. 도마에 하면 이 고추가 지금 빨갛게 익었어요. 그래서 나무도마 같은 경우는 물이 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위로 자르시면 물들지도 않고 깔끔하게 고추를 다듬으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다 다듬었습니다. 근데 여기에 다른 것이 하나 들어갑니다. 이게 뭐냐 하면 청양고추 익은 거예요. 이것은 기호에 맞추시면 됩니다. 집안 식구들이 전부 다 매운 것을 못 먹어요 하시는 분은 넣지 마세요. 그렇지만 조금은 매콤해도 괜찮습니다 하시는 분들은 홍고추 200g에 청양고추 익은 거 1개 정도 넣으시면 적당하실 것 같습니다. 저도 여기 800g인데 한 5개 정도 이렇게 들어가겠습니다. 좀 저는 작아요. 그래서 이걸 넣을 겁니다. 이것은 호불호가 있으니까 식구들의 기호에 맞춰서 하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청양고추는 너무 크게 썰지 마세요. 이렇게 잔잔하게 너무 가늘지만 않게 썰으시면 될 것 같아요. 매운 내가 막 올라옵니다. 보통 일반 고추는 이렇게 조금 한 마디 정도 굵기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청양고추는 이것의 한 절반이나 3분의 1 크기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찰에서 오래전부터 이렇게 홍고추청을 담아서 김치를 담아 먹었어요. 아마도 냉장시설이 그렇게 잘 발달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생겼던 지혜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 홍고추청을 담아서 김장김치는 홍고추청으로 담으시면 안 됩니다. 그 외에 3계절은 이 홍고추청을 담은 것을 이용해 가지고 배추김치를 비롯한 얼갈이김치, 열무김치 이런 각종 김치, 깍두기, 알타리 이런 거에 전부 다 사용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홍고추에 설탕을 재울 건데요. 동량을 하셔야 합니다. 흰설탕을 하셔도 되고 황설탕을 하셔도 되고 유기농 설탕을 하셔도 됩니다. 근데 저는 담아보니까 흰설탕은 홍고추의 제맛을 내지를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황설탕을 사용합니다. 황설탕 850g 중에서 500g을 먼저 재우겠습니다. 이렇게 넣어서 좀 버무려 주세요. 이 홍고추청을 담으실 때는 반드시 장갑을 착용하시고 하십시오. 그렇지 않으면 고추 화상을 입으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홍고추청을 담아 놓으면 쓸모가 정말 많아요. 그냥 여름에 일반 김치를 담으면 빨리 무르잖아요. 그런데 홍고추청으로 담으면 좀 덜 무르게 돼요. 그런데 오랫동안 두고 먹는 김치에는 용이하지가 않습니다. 김장김치에 홍고추청을 담아 넣은 것을 넣어보니까 오히려 더 물르게 되는 역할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2달 정도 이상 보관해서 먹어야 되는 김치라면 홍고추청을 넣지 마십시오. 그러나 2달 정도나 2달 반 정도 먹을 거다 이러면 홍고추청을 넣으시면 오히려 김치가 빨리 무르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지금 홍고추가 그냥 찍어 먹어도 정말 맛있어요. 그래서 삼복더위에도 홍고추만 가지고 삼복김치를 담아 드셨던 것 같아요, 어른들께서.
이렇게 좀 녹여서 넣으면 좋습니다. 그런데 만일에 녹여서 넣을 상황이 안 된다면 이렇게 해서 버물려서 통에 넣겠습니다. 이렇게 통에 넣어주세요. 여기 위에다가 설탕을 좀 부을 거예요. 이렇게 설탕을 넣어놓고 부어 놓으시면 밑에가 녹습니다. 남아있는 설탕 350g 넣겠습니다. 이렇게 설탕을 부어서 이렇게 눌러주세요. 한꺼번에 다 녹이셔도 되지만 좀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내일까지 둘 거예요. 그러면 밑에가 다 녹거든요. 그럼 남아있는 설탕하고 한 번 더 저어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루가 지났습니다. 아우, 이렇게 잘 녹고 있습니다. 위에 설탕이 있는 부분도 조금 이렇게 녹여주시고 위아래를 한번 뒤집어 주세요. 뒤집어 주시면 발효도 잘 되고 청도 잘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만들어서 보름이나 한 달 정도 지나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조금 한 달 정도 되면 정말 맛있어져요. 이렇게 사용하시고 서늘한 곳에 보관하시면 좋겠고요. 냉장 보관하실 수 있으면 냉장 보관해서 사용하세요. 요즘같이 고온 다습할 때 혹시나 하는 생각이 있으니까요. 서늘한 곳에 두시면 이상은 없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서 김치나 겉절이 음식 하는데 곳곳에 넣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청양고추입니다. 왜 제가 홍고추청을 담는 것을 이야기했더니 우리 신도분들께서 선생님 청양고추는 청을 안 담아 먹어요 이러시더라고요. 4월 중순이나 5월쯤 되면 하우스에서 나오는 청양고추가 나오거든요. 그걸 가지고 한번 청을 담아 봤어요. 근데 손이 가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 청양고추는 어떻게 사용하면 제일 좋으냐면요. 이렇게 보관이 사시사철 다 나오긴 하지만 또 귀한 철은 귀하잖아요. 그래서 이 청양고추를 이렇게 반을 자르세요. 이렇게 씨를 버리시면 안 됩니다. 그대로 이렇게 반을 자르세요. 이렇게 해서 말리십니다. 곱게 또 한 번 더 자르셔도 상관없어요. 건조기에 말리셔도 되고 햇빛에 말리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거 말리세요. 그냥 말리시면 잘 안 말라요. 붉은 고추와 다르게 잘 안 마릅니다. 그래서 이렇게 청양고추를 갈라서 이거 말려주세요. 말린 다음에 바짝 마른 청양고추를 이렇게 분쇄기에 갈아서 사용하거든요. 그렇게 하면 음식을 넣을 때도 좀 편하게 넣을 수 있고 무침이나 이렇게 하실 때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청양고추는 이렇게 사용 한번 해보세요. 이건 작년에 담은 홍고추입니다. 제가 5kg를 담았는데 5kg를 큰 통에 담았어요. 담아서 조금씩 이렇게 소분해 가지고 사용합니다. 이거 지금 다 쓰고 요것만 남았어요. 이렇게 담았더니 조금 지금 후회를 하고 있습니다. 보통 담아서 한 달 정도 되어서 먹어야 맛있거든요. 작년에 담은 건데 아주 괜찮아요. 김치를 담으실 때는 이렇게 건져서 액은 사용하지 마시고 건더기만 사용하시면 됩니다. 믹스기 기능에 믹스 말고 커트 할 수 있는 기능이 있죠. 그 커트로 이렇게 커트, 커트, 커트 몇 번 하셔서 그렇게 하시면 되고, 또 갈아서 사용해야 되면은 갈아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여름김치나 가을김치도 이렇게 건더기가 좀 돌아다녀도 맛있어 보이잖아요. 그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사용하라 하니까 우리 신도분들께서 그럼 스님 매실액은 안 넣어도 되나요? 이러시는데, 그런데 매실액과 고추청액의 맛은 다릅니다. 이것을 액 그대로 사용하시면 김치가 덜쩍지근해져요. 가능한 한 액은 이제 걸러내시고 매실액을 넣어서 사용하십시오. 그러면 이 액은 사용을 못하나요 하시는데, 저는 이렇게 통에다가 따로 보관을 해서 사용합니다. 이 사용처가 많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거 넣었을 때 좋은 음식이 있더라고요. 사찰에서는 버섯 탕수육 할 때 조금 달짝지근하면서도 매콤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이걸 사용합니다. 일반 가정에서는 탕수육 하실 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무침할 때도 매실액보다는 좀 다른 게 들어갔으면 좋겠다 하는데도 이걸 넣으시면 좋아요. 그렇게 한번 사용해 보십시오. 맛을 보시고 아, 이거 넣으면 좋겠다 하시는 곳에 넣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홍고추청 담아 가지고 봄에서부터 김장하기 전까지 담는 일체 김치를 모두 넣어 보십시오. 그럼 맛있게 담으실 수 있습니다. 홍고추청으로 맛있는 김치 담아 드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